얼굴이 커서 거품이 모자란 것 같기도 하고.
아니라고 아줌마야!
옳지. 시원하게 한다, 세수. 예뻐, 예뻐.
눈 이렇게 하면 예쁘지?
아니, 이렇게 해야 예쁘지.
헬로 음이유니.
여러분, 제가 지금 눈에 다래끼가 나서 안과를 갈 거예요. 봐봐요.
어! 아니, 다래끼 때문에 자꾸 쌍꺼풀도 없어져.
지금도 없어?
지금은 있는데 막 풀리려고 그래. 그리고 눈 밑에 다래끼 있는 게 보여.
이렇게?
어, 거기 안에 뭐가 있는 게 보여. 따가워?
아.
저는 발에 뭐가 나서 어, 피부과 갈 거예요.
둘 다 완전 아프고 있네.
예뻐.
<laughs> 아니야. 엄마 요새 고민이 음이 피부야. 며칠 엄청 심하다가 요새는 약간 잠잠하네?
그래도 이 정도면 심한 거야.
우리 친구들한테 사춘기인 음이가 어떻게 세수하는지 좀 보여주자.
알았어. 근데 나 사춘기 아니라니까.
어, 알았어. 너는 귀요미.
내가 사춘기 할게.
<laughs> 음이가 다래끼 나서 안과 갔다 왔잖아.
아.
우리 다래끼 난 거 좀 보여주자. 이렇게 뒤집으면 <laughs> 안과 바로 옆에 피부과가 있어서 음이 여드름 때문에 피부과를 갔거든요.
피부과에 갔는데 앞머리를 하지 말고 라면도 먹지 말고 우유도 먹지 말고 초콜릿도 먹지 말랬어.
우유는 많이 먹지 말고. 맞아. 인스턴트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하셨어요. 여드름 많이 난다고.
엄마, 인스턴트 불러봐.
인스턴트.
아니, <laughs> 인스턴트 음식
<laughs> 인스턴트야! 음이야, 이제 맛있는 거 못 먹는데 어떻게 할 거야?
먹어야지.
라면은?
아니, 라면은 안 먹을 거야.
라면 끊는 거야?
아니?
좋아, 엄마랑 라면 안 먹는 거 약속.
오케이.
음이가 여드름이 완전 심한 건 아닌데 이마에 살짝 블랙헤드도 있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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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블링. 아! <laughs> 그래서 제가 요즘 세안하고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응?
그럼 세수하러 가볼까요? 고고! 자, 씻을 준비가 됐습니다. 그럼 가볼게요. 일단 발을 걷고 엄마가 손을 씻으래요.
깨끗하게 세안하려면 손에 세균이 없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세수하기 전에 먼저 손을 씻는 게 좋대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세수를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요즘 여기에 블랙헤드 그 검은 머리가 좀 많이 생겨가지고 그래가지고 이 오일을 바르는 게 아니고 세수하고 있어요.
검은 머리라니. 세수. 이거는 엄마가 쿠팡에서 산 건데 블랙헤드에 좋다고 써 있어서 엄마가 구매한 거고요. 어떻게 쓰는지 음이 좀 보여줘요.
네. 우선 여러분, 물에 안 묻힌 깨끗한 손에 짜줘요. 한 번.
네.
얼굴이 크신 분은 두 번.
너 두 번 해야지 그럼.
엄마.
너 세, 세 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이거를 이렇게 부비부비 한 다음에 블랙헤드가 있는 쪽에 이렇게 부비부비를 백 번씩 해주는 거예요.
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때처럼 밀면 안 되고요. 부드럽게 동글동글 요렇게 해줘야 돼요.
이렇게 하면 한 시간 동안 해.
이렇게 동글동글 해줍니다. 지금 약간 좀 없어진 것 같기도 하고 자세히 보면 이렇게 이렇게 깨같이 막 이렇게 있는 게 있거든요. 네, 얼굴이 크기 때문에 한 번 더 펌핑 해줍니다.
안 할래. 기분이 나빠서.
<laughs> 평소대로 하세요. 세 번 짜는 거 봤습니다. <laughs> 자, 음이의 얼굴 크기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깁니다.
이라고. 아니라니까.
코 옆에 이런 데가 블랙헤드가 잘 생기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잘 관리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렇게 다 한 다음에는 물을 살짝 묻혀서 얼굴에 다시 동글동글 백 번 해줘야 돼요.
와우!
살짝? <laughs>
살짝. 피부 미인이 되는 길은 너무 어렵다, 그지?
음. 자, 이제 물로 헹궈줄게요.
네.
오일로 세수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클렌징 폼으로 또 세수를 합니다. 저는 이걸로 세수해요. 이걸로 세수하면은 거품이라서 세수하기가 좀 더 편해요. 원래 그 짜면 다 치약처럼 나오잖아요.
아, 맞아. 손으로 거품을 내야 되는데.
근데 얘는 거품? 이걸로 이렇게 물 묻힌 다음에
아, 거품, 거품.
이거는 전체 다 하는 거예요. 오.
얼굴이 커서 거품이 모자란 것 같기도 하고.
아니라고 아줌마야!
옳지. 시원하게 한다, 세수.
짠!
음, 어, 세수하니까 깨끗해졌네. 예뻐, 예뻐.
더 이렇게 하면 예쁘지?
아니, 이렇게 해야 예쁘지. <laughs>
자, 씻고 나왔으니까 한번 로션을 발라볼게요.
얼굴이 크니까 많이 짜주세요. 얼굴에 톡톡 발라줍니다. 코 옆이랑 이렇게 눈 사이 이런 데 꼼꼼하게 좀 <laughs> 발라줘요.
왜 그렇게 무섭게 발라, 로션을?
로션은 아까 클렌징 제품이랑 비슷한 이 제품을 써요.
이 로션만 바르기에는 음이 피부가 약간 건조해가지고 그 다음에 크림은 요걸 쓰고 있거든요.
이거는 티트리가 들어간 로션이에요.
티트리가 여드름에 좋다고 해서 엄마가 산 크림인데 지금 거의 다 써가지.
음. 제가 며칠 전에 피부과를 갔다고 했잖아요. 그때 받은 연고입니다.
여드름에 가라앉는데 좋다고 해서 일단 처방받아왔어요. 많이 바르는 건 아니고 여드름 난 부위에 조금씩만 바르면 좋다고 하네요.
네, 그래서 제 얼굴만큼 아주 조금 짜봤어요.
아우, 부족하다, 부족해.
조용히 해, be quiet.
부족하다, 분명히 부족합니다.
바르고 여기 바르고.
어머, 벌써 부족하네.
아니야.
부족하다, 부족해.
끝! 자, 이렇게 로션을 다 발랐습니다.
어, 예뻐졌어. 잘 관리해서 깨끗해진 피부 헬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자고.
그래, 지금까지 십 대 피부관리 비법이었습니다.
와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더 좋은 피부관리 비법이 있다면 커뮤니티에 남겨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 뭐야? 야!
야!